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 시간 다 같이 말씀 받습니다. 시작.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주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아멘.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에서부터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그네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지요. 계획을 하면서 또 그 계획에 따라서 또 추진도 하고, 때로는 계획하는 가운데 또 전혀 예상치 못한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해서 애초에 정했던 그 결정, 그 계획과는 또 다른 방법으로 그 모든 상황들을 또 이렇게 진행해 갑니다. 근데 그 모든 상황들, 모든 사건들, 모든 계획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종결이 되면, 끝나면 우리는 그 다음에 한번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일들, 지금까지 내가 살아, 살아왔던 것들, 그리고 지금까지 도전했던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것들을 한번 되짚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경영에서는 반드시 한 해가 지나면 바로 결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결국 사회는, 어, 그 회사는 이익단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일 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에 과연 얼마만큼의 매출을 올렸고, 그리고 그 매출을 통해서 얼마만큼의 이익이 있으며, 그리고 순이익은 얼마인가, 이 모든 것을 이제 공개한다는 것이죠. 결국 그것이, 그 결산을 내는 것이 일 년 동안 이 회사는 이윤을 남겨야 된다는 그 목적을 얼마나 실현했는가, 여러분 이것을 이제 드러나게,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십이월의 마지막 새벽 기도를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새벽 기도다라는 말은 이제 이십오 년은 이제 영원히 우리의 과거가 된다라는 의미겠지요. 자, 그러면 우리는 한번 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온 지금 과연 우리는 한 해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과거, 어, 한 해를 우리는 어떻게 결산할 것인가? 우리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야곱은 자신의 전생의 삶을 한번 요약하는, 결산하는 그러한 고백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야곱은 오늘 본문의 상황은 야곱은 죽은 줄만 알았던 요셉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요셉은 단지 그냥 입에 풀칠하는 인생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애굽의 총리로 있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초청으로 말미암아 야곱의 모든 가족들 칠십 명은 애굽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이주한 이후에 요셉의 인도로 야곱은 바로, 즉 애굽의 왕을 이제 면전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이렇게 야곱이 바로를 만나자 바로는 대뜸 야곱에게 그의 나이를 묻습니다. 그게 우리가 읽은 사십칠 장, 창세기 사십칠 장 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자기에게 나이를 묻는 이 바로 왕에게 그냥 나이만 대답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바로는, 야곱은 자신의 인생의 그 모든 삶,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삶에 대해서 한 단어로 평가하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한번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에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지금 야곱은 먼저 자신의 나이를 이야기할 때 그 전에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입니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냥 나이를 물어보면 백삼십 년입니다, 백삼십 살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데, 그의 나이를 고백할 때 바로 나그네 길 세월이 백삼십 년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또한 자기의 인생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 구절에도 보면 자기의 조상들의 세월, 조상들조차도 나그네였다라고 고백을 하죠. 야곱의 조상이란 결국 누구겠습니까? 바로 아브라함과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을 말하는 것이겠지요. 결국 이 나그네라는 이 단어는 어떻게 보면 야곱은 자신의 삶, 자신의 인생을 평가하는 어떤 함축된 단어요, 함축된 언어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야곱이 고백하고 있는 나그네의 삶이란, 나그네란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가? 여러분, 첫 번째로 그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존재하는 목적을 분명히 하면서 살아갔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나그네는 어떤 존재입니까? 여러분, 나그네는 한마디로 말하면 집을 떠난 존재입니다. 집을 나온 존재예요. 그러나 집을 떠났다고 해서 그냥 아무런 목적 없이, 이유 없이 떠난 사람을 나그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다도 마찬가지죠. 배도 마찬가지죠. <clears throat> 배도 대부분 배는 바다 위에 떠 있습니다. 그런데 바다에 떠 있다 할지라도 목적이 있는 배, 그러니까 목적을 가지고 그 바다 위에 떠 있는 배를 우리는 여객선 내지는 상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목적 없이 그냥 바다에만 떠 있는 배를 우리는 유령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나그네도 마찬가지예요. 집을 나왔, 나왔습니다. 그런데 목적 없이, 계획 없이 집을 나온 사람들, 우리는 홈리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집을 나온 사람들을 나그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도 과거에는 과거를 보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 부산에 있는 선비들이 과거를 보기 위해서 집을 나오잖아요. 지금이야 교통이 잘 발달돼 있어서 부산이야 뭐 금방 왔다 갔다 합니다만, 과거에는 그냥 걸어서 한 달 그 이상을 이제 한양을 향해서 계속 걸어갔던 것이죠. 그러니까 한양에 가서 여러분 시험을 보기 위해서 집을 나온 사람들, 그들은 결국 이제 나그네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나그네는 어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집을 떠난 사람들, 바로 그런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야곱도 자기의 그 모든 백삼십 년의 인생이 나그네였다. 결국은 물론 그는 계속해서 옮겨다니는 인생이긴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비록 그렇게 옮겨다니긴 했지만 자기에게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옮겨다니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분명히 설명하는 구절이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내용입니다. 그가 바로 밧단아람에서 돌베개를 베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천사가 그의 꿈 가운데 나타나서 여러분 그에게 이야기한 내용이죠. 내용이 뭡니까? 너와 네 자손은 내가 누운 땅, 이 땅을 너에게 줄 것이고 그리고 너를 축복할 것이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약속이지요. 그러니까 야곱은 이 약속이 그가 살아있는 이유였습니다. 그가 존재하는 이유였고 그의 모든 삶 가운데 이리저리 옮겨다니는 모든 삶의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백삼십 년이라는 세월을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아무런 목적 없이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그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루신 그 약속을 이루기를 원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백삼십 년의 인생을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 땅에 보내실 때 아무런 목적 없이 그냥 인생 한번 살아봐라, 인생이란 어떤 것인지 한번 경험해봐라, 그런 의도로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그런 목적으로 우리에게 구원 주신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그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백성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드시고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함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찬송이란 매일 뭐 이렇게 노래만 부르고 뭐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떤 방법이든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이 목적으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냈다는 것이죠.
이거는 신약성경 에베소 일 장 오 절 육 절에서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기쁘신 대로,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하나님은 기쁘신 뜻 가운데 우리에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임어, 부여해, 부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구절 다음 구절 이렇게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 주신 그 목적도 결론적으로 뭐냐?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 땅 가운데 존재하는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고 구원자이며 창조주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알리고 선포하고, 여러분 이러한 책임과 의무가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명예와 어떤 물질과 권력과 달란트와 능력을 주셨다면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드러내고 찬송하기 위한 도구로 쓰일 수, 쓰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도응답을 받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 기도응답은 단지 기도응답을 누리기 위해서 기도응답을 간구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그, 그 기도응답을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그 기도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송축하는 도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알 때 우리는 선택이 쉬워집니다. 결정이 쉬워진다는 이야기예요. 갈등이 여러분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걸 선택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 길을 갈 것이냐 말 것이냐, 이걸 받아들일 것이냐 아니면 내가 거부할 것이냐, 이거를 내가 때로는 사야 될 것이냐 말아야 할 것이냐, 내려놓아야 될 것이냐 아니면 움켜쥐고 있어야 될 것이냐. 여러분 이 모든 것에 대한 결정은 내가 이 땅 가운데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 때 여러분 내려놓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참아야 될지 아니면 쏟아부어야 될지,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게 여러분 결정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불분명하니까 우리는 감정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분노를 내고 싶을 때 분노하는 것이고, 내가 여러분 쏟아붓고 싶을 때 쏟아붓는 것이고, 움켜쥐고 싶을 때 움켜쥐는 것이고, 내려놓아야 하지만 내려놓기 싫으니까 여러분 그를 끝까지 여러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거부해야 되는데 여러분 내 존재의 목적이 무엇이니까 죄를 포용하고 죄를 수용하는 것이죠. 나를 아는 사람이 없는 장소에서는 세상인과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 땅 가운데 존재하는 목적을 알 때 여러분 핍박도 수용하는 것이고 불편도 여러분 감당하는 것이며, 내가 도저히 포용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도 받아들이고 손해도 여러분 감당할 수 있는 담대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존재하는 목적이 반드시 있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버티는 존재가 아니에요. 죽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살아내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마지막 호흡이 끊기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어떻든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여러분 존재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걸 여러분 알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나그네란, 결국 나그네는 자기가 돌아갈 본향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나그네는 한마디로 말해서 목적을 가지고 집을 나온 사람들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다고 해서 나그네는 영원토록 돌아다니는 인생이냐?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 나그네는 결국 자기가 가야 될 자기 집이 있는 것이죠. 가야 될 본향이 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도 애굽에서 이제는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백삼십 세의 야곱이 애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는 백사십칠 세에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지요. 그러니까 약 십칠 년 동안 그는 애굽에서 온갖 풍요와 온갖 형통, 지금까지 누리지 못한 온갖 안전함을 마음껏 누립니다. 요셉으로 말미암아 그는 그 시대에 살고 있는 그 어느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풍요와 만족을 십칠 년간 누렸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는 마지막 거의 죽는 날이 가까울 때 요셉을 불러서 그런 유언을 하나 합니다. 그것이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나오는데요. 거기에 내용을 보면 결국은 뭐냐? 그는 절대로 애굽에 장사, 자기를 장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아버지, 할아버지가 사놓았던 막벨라 굴, 그곳에 자기를 장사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요구를 해요. 결국 뭡니까? 야곱은 지금 편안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십칠 년 동안 여러분 모든 것, 온갖 혜택을 다 받고 있고 어디서도 경험하지 못한 최고의 영광을 누리고 있어요. 그러나 그는 자기가 가야 될 곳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고 싶어 할 곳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가 가야 될 영원한 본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봐야 여러분 백 년을 넘게 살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백 년을 살고 우리는 결국 뭐냐? 우리가 영원히 살게 될 본향으로 가야 될 존재인 것이죠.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도요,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이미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가면 여러분 그 여행지에 가서 우리는 숙박을 하지요. 여러분 숙박을 하면 얼마나 편안합니까? 여러분 이미 다 침대가 다 어느 정도 여러분 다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깨끗한 여러분 사, 타월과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예, 세면 도구들이 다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조식도 여러분 멋지게 준비되어 있지요.
여러분 또 밖에 나갔다 오면 또 여러분 또 깔끔하게 다 정리되어 있지 않습니까? 다 이런 모든 혜택을 다 공급해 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영원토록 그 호텔에서, 그 묵는 콘도에서 영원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야 돼요. 모든 것 그 안에 다 놓고 그 안에 있는 모든 편안함 다 내려놓고 우리는 언젠가 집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 우리는 언젠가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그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우리는 천국으로 가야 될 존재라는 것입니다. 본향으로 가야 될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그네라 할지라도 나는 본향에 가야 될 존재다. 영원히 가야 될 그곳으로 가야 된다 라는 여러분 의식이 있는 사람은 행동이 달라지게 되죠. 이 땅에 있는 동안 여러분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많은 선택과 결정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하나님은 천국에서 이 땅에서, 천국에서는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 그 삶을 기준으로 너희가 얼마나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했는가 이걸 근거로 해서 우리에게 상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가야 될 그 천국에서는, 천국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의 모든 행동에 따라 결산하는 장소다라는 걸 알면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받아들여야 될 것이 간단하게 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불편하냐 불편하지 않느냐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기쁨이냐 기쁨이지 않느냐, 이거를 이걸 가지고 결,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이걸 받아들였을 때 편안하냐 불편하냐, 내게 손해가 있냐 손해가 없냐, 여러분 이것이 결정의 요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기쁨이냐 아니냐, 여러분 이걸로 모든 것의 결정의 요소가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가야 될 곳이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이 땅에 사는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가야 될 그 천국을 기억하면, 그걸 준비하는 순간, 아는 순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천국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오 년 오늘 마지막 새벽 기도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십오 년 되짚어보고 다시 한번 평가해보고 다시 이십육 년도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 다시 하나님께 다짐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충만하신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다시 우리는 나그네의 인생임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그네란 이야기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존재임을 기억하고 다시 이 순간 더욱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선택을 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새벽에 나올 때 하나님께 귀한 예물 주께 드립니다. 주님, 하나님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하여, 또한 아버지 이십오 년 잘 마무리하기 위하여, 또한 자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문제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아름답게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신년 또는 아버지 축복성회와 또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더할 나위 없는 큰 은혜가 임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여호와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진두지휘하시는 귀한 목사님 건강 강건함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여호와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할 줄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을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귀한 담임 목사님 건강 강건함 주시고 더욱더 말씀을 선포하실 때 강한 위엄과 능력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송구영신 예배 신년 축복성의 모든 말씀 가운데 하늘로부터 부으시는 강한 능력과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시 아버지, 우리는 나그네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주여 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여호와여 기도합니다. 주님, 여호와의 귀한 목사님 건강 강건함 주시고 청년의 영이 임하게 하여 주시며 말씀을 선포하실 때 하나님의 놀라운 위엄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호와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